2025년 8월 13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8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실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구워 인도하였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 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는 문구가 10번이나 반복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의 확증입니다. 시온을 향한 사랑이 변치 않았기에 시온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선지자의 말에 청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만 그들을 향한 사랑은 그대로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찾기를 바라셨습니다. 예루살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심판이 혹독했던 만큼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도 지독할 것입니다. 아무리 지은 잘못이 커도 내가 먼저 나를 포기하거나 형제를 내치지 맙시다. 하나님의 사랑에 맡기고 그 긍휼의 품에 안깁시다. 하나님이 시온으로 돌아오시자 평화가 찾아옵니다. 전쟁이 그치고 폭력과 다툼이 사라진 거룩한 도성에 노인들이 한가롭게 담소하고 젊은이들이 활기차게 광장을 채웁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이러한 회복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능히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돌아오실 때 내 삶에 평안이 깃들고 하나님이 세상에 돌아오실 때 세상에 평화가 임합니다. 돌아온 백성의 삶의 전환점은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여 성전 시대를 쌓던 날입니다. 당장 살 집도 없었지만 하나님의 전을 먼저 짓겠다고 순종할 때입니다. 숱한 방해에도 묵묵히 순종할 때 새 역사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다시 손을 견고히 하라고 격려하십니다. 여전히 안팎의 반대가 있겠지만 굳은 약속을 믿고 끝까지 낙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삶의 전환점이 된 순종을 계속 이어가길 바라신 것입니다. 순종 이전과 이후는 다를 것입니다. 백성의 순종에 황무한 땅이 산물을 내고 마른 하늘이 이슬을 내릴 것입니다. 다투며 왕래하지 않던 이들이 화목하게 되고 저주의 대상이던 이들이 부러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설령 순종의 대가가 당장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이 열어주실 미래를 향해 손을 견고히 합시다. 낙심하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씁시다. 순종하는 사람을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읍시다. 하나님이 회복하실 날을 기다리며 오늘 순종하는 일에 힘을 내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